안녕하세요. 경기 광주 고향인 달팽이 집찾기 김소장입니다. 신축 분양과 좋은주택 부동산을 동시에 운영하는 대표 공인중개사이기도 합니다. 신축과 비교해서 준신축도 함께 투어해드리고요. 혹시 구빌라나 타운하우스 전원주택 등 매매전세 월세 놓으실 분들 전화주시면 무료 촬영 광고해드립니다. 오늘은 정년 은퇴 후에 도심 가까운 양평의 작은 세컨하우스 단독주택을 찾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매물인데요. 탁 트인 전망에 잔디 정원의 2층 집을 도심 가깝게 거주할 수 있는 그런 현장입니다. 토지 평수 주차박스 크기에 따라서 4억 후반대부터 5억 후반대까지고요. 현장에서 용문역, 초등학교, 고등학교, 터미널, 그리고 양평 다문지구 예정지까지 자차 약 7에서 10분 거리에 있는 강뷰가 보이는 곳입니다. 총 18세대 철근 콘크리트 구조입니다. 지상주차와 벙커주차장 두 가지 타입 선택이 가능하고요. 대지는 도로부지 별도 100평에서 127평이고요. 주차 2대 가능하고요. 연면적은 전용 25평, 실사용 약 34.5평을 사용합니다. 난방은 LPG고요. 개별 정화조를 사용합니다. 계단을 따라 주차장에서 정원으로 이동을 합니다. 탁 트인 전망에 푸른 잔디 정원이 있는 양평 용문에 있는 단독 전원주택. 내부를 보시기 전에 전실 앞에는 처마가 설치되어 있어서 눈비 올 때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전망이 상당히 좋은 탁 트인 모습이고요. 철근 콘크리트 구조에 현무암 외벽 마감을 해서 단열을 높였고요. 습기 조절에 강합니다. 2층에는 오픈 테라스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후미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내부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전실입니다. 전실에는 세칸 신발장 띄움 시공되어 있고요. 3연동 슬라이딩 중문과 일괄 소등 스위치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바닥은 꽃문양의 타일로 마감을 했습니다. 전체적인 구성은 방 3개, 화장실 2개 구성입니다. 1층입니다. 1층에는 안방, 주방, 거실, 다용도실과 화장실 1개가 있고요. 좌측의 안방부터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층에는 거실, 안방 모두 바닥은 폴리싱 타일로 마감을 했는데요. 안방에는 시스템 에어컨과 붙박이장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은 총 3대가 안방, 거실, 2층 작은 방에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현재 부착되어 있는 시스템 에어컨과 안방의 붙박이장 등은 원치 않으신 분들께는 분양가에서 조절이 가능합니다. 이 점 참고해 주시고요. 현재 분양가 4억 8천대부터 그리고 5억 8천대까지 분양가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붙박이장 안쪽으로는 시스템 행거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 안쪽에는 안방 화장실이 있는데요. 1층에 있는 화장실이 안방 화장실입니다. 이 점이 좀 아쉽습니다. 그래서 오늘 소개하는 오늘 단독주택은 2인 가족이 사시기에 적당한 크기와 적당한 가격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물론 2층에 공용 화장실이 있어서 그곳을 사용해도 되고요. 거실과 주방입니다. 거실과 주방은 LDK 구조로 개방형 구조인데요. 바닥, 폴리싱 타일, 아트 월은 wainscoting 인테리어로 도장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특히 이중 시스템 로이 창호로 마감을 해서 단열과 소음 차단이 뛰어난답니다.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 한쪽에 픽스 창을 설치해서 채광을 좋게 좀 한 모습이고요. 4인 식탁 배치 가능한 주방 모습입니다. 일자 형태의 주방이고요. 상부장, 하부장, 수납장 마련이 되어 있고요. 정면에는 냉장고 한 대짜리가 있습니다. 김치 냉장고가 추가로 세팅을 하기 위해서는 계단 및 아래에 있는 이 공간을 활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안쪽에는 작은 소품 가능합니다. 그리고 보조 주방이 있는 다용도실이 그 안쪽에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폴리싱 타일의 바닥이고요. 폴리싱 타일의 장점은 여름에는 시원하고 겨울엔 난방을 했을 경우에 난방이 오래 유지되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상판에는 3구 인덕션과 스퀘어 후드 설치가 되어 있고요. 계약 후 빠른 입주 가능한 세대도 있고요. 내년 봄에 입주할 수 있는 세대도 따로 있으니 현장에서 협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1층을 보셨고요. 다음은 2층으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안정적으로 넓게 마련되어 있는 계단을 따라 2층으로 올라갑니다. 2층은 방들, 거실, 화장실 하나, 오픈 테라스로 구성이 됩니다. 2층의 작은 방 두 개는 한쪽에 모여 있습니다. 크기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천정을 좀 높였고요. 기본 창호에 픽스창을 또 설치해서 답답하지 않게 구성을 했습니다. 방마다 LED 바리솔 등으로 마감을 했고요. 벽면은 실크 벽지 마감을 했습니다. 그리고 2층은 전체적으로 바닥은 강마루로 마감을 했습니다. 2층의 마지막 방인데요. 이 방은 view가 상당히 좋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고요. 고정 픽스 창과 환기창이 되어 있습니다. 완전히 탁 트인 전망이 상당히 압권입니다. 강 view가 멀리 바라보이는 탁 트인 전망 감상하시고요. 방마다 온도 조절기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강 view가 보이는 2층의 작은 거실 모습입니다. 눈과 비가 올 때 음악을 들으면서 차 한잔 하시면서 감상할 수 있는 아주 좋은 view point입니다. 2층에도 월 패드가 별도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곳은 2층 공용 화장실입니다. 욕조가 1층, 2층 없다는 것이 좀 아쉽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작은 이동식 욕조를 설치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2층 월 패드가 있어서 1층으로 내려가지 않아도 됩니다. 이제 2층의 마지막 공간 오픈 테라스를 끝으로 영상을 마칠 겁니다. 정말 view point 감상을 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테라스 view 감상을 해보시겠습니다. 방문을 원하시는 분들께는 미리 연락 주시고요. 구독 신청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양평 용문의 단독주택 영상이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